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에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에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날 위해 지키셨고
날 위해 박히셨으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어머니 기도회에 참석하신 부모님들과 조부모님들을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이번 어머니 기도회는 수험생을 위한 기도뿐 아니라 자녀와 가정을 위해 기도하기 원하는 모든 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포스트 코로나라고 하는 현실의 시간과 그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시간의 선상에 서 있습니다. 이렇게 물리적으로 흐르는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하고 우리에게 의미를 던져주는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흩어져 있지만 모두에게 동일하게 찾아오시는 성령님의 임재를 함께 누리는 카이로스의 시간이기를 소망합니다. 이 유한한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무한하고 우리의 약함 중에도 기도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입니다. 한나는 기도를 통해 자녀를 얻었고 또 그 자녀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기도를 완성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비록 한나가 사무엘과 함께한 시간은 고작 젖을 뗄 때까지였지만 우리 모두가 예측할 수 있듯이 한나는 평생토록 사무엘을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제가 중등부 때 처음 교회로 나왔던 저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늘 저보다 신앙심이 넘쳤습니다. 고3이 됐을 때 그 친구는 불교 신자였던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신학교 진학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신혜야, 나는 너한테 부러운 게 하나도 없는데 딱 한 가지. 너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부모님이 계신다는 것이 정말 화가 날 정도로 부럽다. 그 당시에는 그 말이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제가 이마만큼 사는 것은 다 부모님의 기도 덕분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제게 주어진 것은 가루 한 줌과 기름 조금뿐인 현실이었는데 하나님은 단 한 번도 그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채워주셨습니다. 실패도 많이 겪고 부족함이 많은 사람인데도 어디서나 사랑받고 인정받게 하셨습니다. 눈물이 많아 별명이 수도꼭지였던 저였는데 지금은 다른 이의 아픔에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삶이 지금도 쉬지 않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부모님의 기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핵심이지만 그 은혜를 제 인생에 공급해 주시는 힘이 부모님의 기도입니다. 부모님 댁에 가면 지금도 집안 곳곳에 자녀와 손주들의 기도 제목을 적어놓고 붙여놓은 종이를 보게 됩니다. 저는 그 기도를 보고 있노라면 수억 원의 유산보다 값지다고 여깁니다. 오래전 친구가 그토록 부러워했던 의미를 이제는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드린 한나의 기도는 자신이 그토록 갈망했던 아들을 얻어 그 아들이 젖을 떼자마자 하나님의 성전에 맡겨드리고 돌아가는 길에 드린 기도입니다. 한나는 자신이 기도로 얻은 자녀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자녀를 주시고 또 그 자녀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였습니다. 생때 같은 자식을 떼어놓고 오는 엄마의 마음이 아플 법도 한데 그녀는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라고 진심으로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자녀가 잘되고 성공하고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빌기에 앞서 이 자녀를 맡겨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자녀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또 착각하지 마십시오. 원래부터 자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보물을 우리같이 부족한 자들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키울 수 있게 지혜를 달라고 도와달라고 지켜달라고 간구하는 것뿐입니다.
저희 딸이 학교에 가기 시작하면서 매일 아침 딸을 안고 축복 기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무척 아름다운 축복의 스토리가 시작되리라 여기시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춘기가 찾아온 딸은 바쁜 아침에 기도받는 것을 귀찮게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아, 빨리빨리 이렇게 연발하면서 1분조차 길다며 짜증을 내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이 아이가 축복의 가치를 하찮게 여기나 겁이 났고 부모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같아 화가 났습니다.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아이에게 쓴소리를 내뱉게 되었습니다. 너를 보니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구나. 이 일로 부모님과 통화를 하던 중에 아버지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축복을 내가 준다고 착각하고 있구나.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잖니. 그러니 너는 어디서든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하면 된다. 기독교의 2000년 역사 속에 위대한 신학자였던 성 어거스틴의 참회록을 보면 그의 어머니 모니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참회록은 어거스틴이 유년 시절부터 히포의 감독이 될 때까지 자신의 신앙 여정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고백한 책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방탕하였습니다. 학문을 싫어했고 남의 물건을 훔치기도 하고 결혼 전에 여인과 동거하고 아이까지 갖는 과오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을 위해 기도하는 일을 쉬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밤이면 밤마다 아들을 위해 기도하던 모니카가 하루는 암브로시우스 감독에게 가서 아들 어거스틴이 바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합니다. 그때 암브로시우스 감독이 이렇게 말합니다. 잘 될 테니 그만 돌아가십시오. 눈물로 기도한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성민의 모든 어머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한 이 자녀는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인도하십니다. 다만 우리는 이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기뻐하면 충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나아갑시다. 힘이 들고 자녀가 우리의 말을 듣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을수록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눈물로 기도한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기대하고 찬양하게 하소서. 자녀들이 본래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인정하고 그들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게 하소서. 눈물로 기도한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음을 기억하며 포기하지 않고 응원과 중보의 기도를 하게 하소서. 이번에는 가정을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없도록 지켜주시고 어려울 때에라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자녀들이 주 안에서 바르게 성장하고 학업과 진로 준비 과정에 돕는 손길을 더하소서. 직장과 군복무 등 여러 이유로 떨어져 지내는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어디에 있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 취업, 결혼, 자녀 계획을 비롯한 삶의 중요한 지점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이번에는 교회를 위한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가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세상 속에 들어가 주님의 빛을 나누는 교회 되게 하소서. 다툼과 분쟁이 아니라 용서와 사랑을 경험하는 곳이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가 주의 인도하심 속에 빛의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소서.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한반도의 전쟁의 위협이 그치게 하시고 평화를 허락하여 주소서. 정치와 경제가 안정되고 공의가 바로 세워지는 나라 되게 하소서. 코로나로 고통받는 이 땅 곳곳에 주님의 위로와 돕는 손길이 있게 하소서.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섬기는 참된 지도자가 되게 하소서.
계속해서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독 학부모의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우리 삶에 생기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온 세상에 봄의 활력이 넘치는 이때 자연 만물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의 섬세한 손길에 감사드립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4월 한 달을 먼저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온 세상 속에 가득한 봄의 활력처럼 우리의 삶에도 생기 가득한 회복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꽁꽁 언 땅처럼, 메말라 있는 대지처럼, 생명이 싹틀 수 없는 지경처럼 소망이 보이지 않는 이 땅의 왜곡된 모습과 문화와 교육 현실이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생기로 갈아엎어져서 새 생명이 돋아나는 토양으로 자리 잡게 하옵소서. 학생들이 서로를 아껴주며 우정을 쌓아가게 하시고 교사들은 서로 협력하여 배움과 나눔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며 학교와 부모가 존중하고 인정하며 소통하는 교육의 주체가 되게 하소서.
사회 곳곳에서 교육적이지 못한 문화와 덕스럽지 못한 풍토가 자리 잡지 못하게 하옵소서. 부모와 교사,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이 생기 있는 교육 속에서 웃음 짓게 하옵소서. 4월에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각자의 자리에서 어머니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들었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로 드러나게 하시고 함께 나눈 기도 제목들에 귀한 응답이 있게 하옵소서. 이 기도에 참여한 모든 어머니들에게 주님의 평안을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